안녕하세요. 금일은 한국조선해양의 신규 수주 소식을 전달드리겠습니다. 한국조선해양은 LNG 운반선을 수주하였습니다. 수주한 선박은 한국조선해양의 자회사 전남 영암의 현대삼호중공업에서 건조될 예정입니다. 수주한 선박의 척수는 두 척입니다. LNG 운반선의 발주 선사는 오만의 아샤드 해운으로 공시가 되었습니다. 수주한 선박의 계약 금액은 척당 이억 오천삼십팔만 달러 수준이며 총 금액은 오억 칠십칠만 달러입니다. 두 척의 수주 금액의 원화로는 육천오백억 원 수준입니다. 선박에 적용된 환율은 천이백구십팔 원이 적용되어 선가가 산출되었습니다. 선가 수준이 이억 오천만 달러를 넘어서는 것은 선가 산출에 적용된 환율이 최근 하락한 가격을 반영이 된 요인도 있습니다. 선박의 계약 금액은 매출액 대비하여 십오 점 삼삼 퍼센트를 차지하는 수준입니다. 선가 수준을 보면 십일월 삼성중공업이 덴마크 선사 셀시오스사로부터 수주한 만 팔천 큐빅미터 LNG 운반선의 경우는 이억 사천팔백만 달러 수준과 비교하면 높은 선가인 것입니다. 선박의 인도 시기는 이천이십육 년 이 분기까지 건조되어 선주 측에 인도되는 것입니다. 계약 기간을 살펴보면 계약 시작일은 이천이십이 년 십이월 이십일일이며 계약 종료일은 이천이십육 년 유월 삼십일입니다. 이번에 수주한 선박의 사양은 현대삼호중공업에서 최근에 수주하였던 선박의 규모인 십칠만 사천 큐빅미터급과 유사할 것으로 추정이 됩니다. 현대삼호중공업의 시월 수주 내용을 살펴보면 두 척의 십칠만 사천 큐빅미터급 LNG 운반선을 티엠에스 카어디프사로부터 수주하였으며 이천이십육 년 팔월 인도 예정입니다. 시월의 선가 수주는 이억 사천칠백만 달러로 이번 수주 선가와의 금액 차이는 일백만 달러입니다. 한국조선해양은 이번 건조 계약으로 총 백구십칠 척, 이백삼십구억 오천만 달러를 수주해 연간 수주 목표인 백칠십사억 사천만 달러의 백삼십칠 점 삼 퍼센트를 달성하게 됐습니다. 올해 수주한 선종을 살펴보면 선종별로는 컨테이너선 아흔네 척, 피씨선 스물다섯 척, 탱커 두 척, 벌크선 네 척, LNG 운반선 마흔네 척, 엘엔지에프에스알유 한 척, 엘피지 운반선 열두 척, 에탄 운반선 두 척, 피씨티씨 네 척, LNG 디에프 로로선 두 척, 특수선 일곱 척 등을 수주했습니다. 한국조선해양의 수주 행진에 응원을 보냅니다. 선박, 해양 관련 산업 및 기술에 대한 궁금한 점이 있는 분들은 아래의 카페로 방문을 하시면 많은 정보와 도움을 받으실 수 있을 것으로 생각합니다. 감사합니다.